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오늘 씨앗 파종을 하는데 고추 씨앗을 지금 23만 주 고추 모종을 파종을 하는데, 우와, 장난이 아닙니다. 고추 씨앗이 지금 종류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코팅이 돼 있어 가지고 색깔별로 이렇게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근데 올해는 고추가 지난해 이제 워낙 가격이 좀 처음에는 비쌌지만 마지막에는 이제 고추 가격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올해는 고추 씨앗 판매된 게 지난해보다는 좀 많이 좀 떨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는 지난해만큼은 고추 모종이 많이 판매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고추 가격이 뭐 고추 또 모종이 많이 들어갔다 해도 또 가격은 또 날씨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안 그렇습니까? <laughs> 그 작년에도 사실 고추 초반에 막 가물고 막 그래가지고 아, 고추 가격이 올해 굉장히 비쌀 거다 했는데 초반에만 비쌌고 후반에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고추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올해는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요 이제 고추 씨앗 파종하는 것도 이제 그냥 예전에는 뭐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요 파종기를 이용해서 여기 지금 파종기가 여기 지금 600 몇 개가 들어가요. 이렇게 일반 고추가 보통 1200개씩 들어있는데 그러니까 반봉지가 이제 여기 하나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모판에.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금 하나씩 두 개씩 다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게 뭐 두 개 들어가도 세 개 들어가도 관계없고, 예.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렇게 쫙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고추 씨가. 이렇게 떨어지면 뭐 두 개씩 세 개씩 들어가도 전혀 관계없거든요. 아, 이거 완전히 <laughs> 유튜브 찍는다고 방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laughs> 아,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도 분위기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거 가져가셔도 돼요. 이제 이렇게 갖고 하면 진짜 일이 빨라요. 이게.
꼬들꼬들한 게 맛있어.
이거 누구란 거야?
너 나와야 돼요.
그거 일찍 따요?
이걸 일찍 따는 거야.
아, 저 중생교.
중생종. 조생종이라고?
네, 거기가 바뀐 거예요. 조중생.
아이고, 씨라고 얼마
아니, 씨라고 밖에 안 되는 거 같아요.
네, 그래도 1200개.
그래요?
다른가 보지.
예, 가격이 그래도 가격이 만만치 않은 거죠.
아니, 씨가 다른가 보지.
예. 요즘에는 뭐 내병계는 웬만한 고추는 대부분 다 1200개 정도 들면서 가격이
예, 맞아요.
맞아요.
15만 원 정도 다 들어가니까.
그렇지.
15만 원, 20만 원까지도
20만 원도 있어요?
20만 원. 예, 18만 원, 20만 원.
네, 그럼. 예.
1200개짜리 그렇게.
이야,
저기 팔타피스 같은 경우는 저희가 7만 원에 판매하는데 700개짜리. 그래서 이거를 왜 이 합판 두께도 이렇게 만드는 거, 요 두께를 하기 위해서.
청소해줘야 돼요. 내가 5한 번 했다 이래.
흙 덮는 거를 이제 그만큼 덮는 거잖아요.
보고.
예.
그러니까 요거 맞춰서 눌러버리는 거야.
예.
얼굴 나오게 하지 마시오. 아이, 전국적인 여자들이 전해갖고서 고추보다 오빠가 더 멋있다 그러면 그것도 걱정이야, 나. 나이는 먹고 이제 틀렸어, 이제. 아유, 다 틀렸어.
그 전화가 많이 와요?
네, 아유, 나 작년에 그냥 고추만 했는데 내 얼굴 찍혀갖고 그냥 난리 날 뻔했어, 그냥.
목이 터졌어? 여목이 터졌어?
여목이 터진 게 아니라 안 식구한테 매만 뒤지게 맞았지.
저 목판 좀 줘봐.
아, 이게 상토가 얼어가지고 이게, 예, 얼어가지고 이게.
응. 아, 먼저는 이게 저기에다 잘 녹였거든요. 저기다가.
예, 근데 요 며칠 사이에 너무 추워서 그렇지 뭐.
한두 쪽에다 놔두면 돼.
아니, 이거 저기 미리 좀 해놓고.
예.
하우스 안에다 놓으면 안 얼을 텐데.
아니, 아니, 요즘에
아이, 그래도 얼어.
하우스에
얼어.
오늘 아침에 하우스 안에 넣어갖고서
이게 물기가 있어서 얼어요.
습식이라 오는 거예요.
응, 얼어요. 물기가 있어서.
하우스 아니요.
예.
아이.
터널속에다 집어넣어야 돼. 이거가 검사 키트 해준 거 있잖아.
예.
그거를 해요.
그거 알아. 힘들어. 뭘 자꾸 해.
아, 요번에는 엄청 아팠어. 두 가지 하는 바.
아, 검사해 그냥. 밀 뻔한 거야, 내장이도.
그렇지.
그래갖고 그냥, 아우, 요번에는 어떻게, 굿모닝 가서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아무튼.
했는데. 어떻게 아프게 했네.
아팠대잖아. 아프다.
단원수는 학별했대잖아.
이래갖고 막 몇 개 더 담아야 돼요?
아니, 안 나간다.
아니, 이거는 모종할 거 담아.
좀 몇 개 더
올해는 이제 주로 우리가 들어가는 게 이게 방탄복하고 그 다음에 따따봉, 사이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 말고 이쪽에는 좀 대량으로 하는 고추 모종 하는 데는 이제 칼탄대로 칼라패스도 있지 않았어요?
칼탄 패스.
칼탄패스, 그 다음에 칼탄패스, 투스타, 네, 투스타. 이게 지금 다 내병계잖아요, 그죠?
예. 복합내병계.
복합 내병계.
극대가종이지 뭐.
극대가지고 이게 지금 과도 되게 크고 내병계 뭐 대부분 요즘에는 고추가 뭐 칼라병하고 역병 바이러스 이런 그 복합 내병계라서
거기다가 이거는 저기 석회결핍증, 그 백옥소금병에 강한 품종이에요.
방탄복이. 예, 예. 그리고 여기 따따봉은 요건 이제 먼저 좀 조생종이라서 좀 일찍 수확이 가능한 그런 거고.
요즘은 조생종도 많이 심어요.
예, 조생종. 왜냐면 조생종을 심어야 또 일찍 따는 게 또 있어야.
그전에는 씨양은, 그전에는 이제 개인적으로 해서 버리는 씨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대규모 육묘장들은 거의 버리는 게 없어.
예. 아, 그래서 올해 바렐도 높고, 그래 올해 지금 한 20만 주 더 들어갔죠.
발화율도 높고, 23만 개.
23만 주.
예.
발화율이 어느 몇 프로 정도 나와?
우리 같은 경우는 98% 이렇게 나와요.
98%.
예.
와, 대단하네. 그러면.
그러면,
보통 1200잎짜리를 보면은 가식할 때 1180개 이렇게 나와요.
예.
평균치가.
저쪽으로 한번, 저쪽에 한번 가볼까요? 이쪽으로? 저기, 여기는 지금 다 직파하는 거잖아요.
네, 다
예. 여기 지금, 이 모판이 지금 한 대략 몇 개 정도 들어간 거예요, 이래?
400.
400개. 와, 400개,
400, 지금 요거까지 410개가량 돼요.
410개 정도. 이건 지금 여기 보니까 이건 상토가 아닌 것 같은데?
질석.
아, 밑에는 상토고, 이렇게 올라올 때 떠받치지를 않나 보다, 그러면.
밑에는 상토고. 들떠 일어나는 게 없어.
그 들떠 일어나는 게.
네, 수분 있는 보여주지 않고,
아, 칼탄대로 투스타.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한 며칠 정도 이렇게 모판에서 길러내는 거예요?
보통 20일에서 25일.
20일에서 25일. 아, 근데 이제 큰일이다. 이거 사람이 없어가지고 모종 가식할 때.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지금.
그죠? 예. 그래도 작년에는 한 40명 정도가 와서 하긴 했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전부 다, 이 바닥이 그냥 열선이 아니라 전부 다 여기는, 이게 보일러로 돼 있어요. 보일러. 예.
그래가지고 온도를 갖다가 정확하게 일정하게 이렇게 온도를 유지를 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는 이제 별도로 씨앗을 갖다가 발화를 안 하고 직파를 해서 이렇게 해도 고추가 전체적으로 진짜 일정하게 올라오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가식하고 이럴 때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고추 모종 재배하는 거는 이런 데 와서 한번 배우는 것도 진짜 괜찮습니다.
그래갖고 저기 저기 여기서 저까지 한 길이로 한 들어가면 얼마인데 이거 많이 들어가.
황금탄, 여기 이제 따따봉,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사이렌,
2개 반 들어갔어 저게. 3개 들어가게 늘려놓은 거니 다
복합 내병개, 이거는 이제 방탄복 해서 오늘 고추 씨앗을 갖다가 오늘 다 벗습니다.
쉽게.
중간중간 올라왔을 때 어느 정도 잘 자라는지, 그런 자라는 방법, 자라는지 그것도 이제 영상으로 다 차후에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세게 놓네. 따따봉이 몇 번 말이지, 이러고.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개 씌워진다는 걸 땄다.